회장님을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하는데 제이십일 회 그 다음 세대를 위한 경남 남선교회 그 친선 체육대회를 하게 되었는데 오늘 또 그 아무런 안전사고 없이 정말 어 재밌게 또 잘 마무리 지은 것 같은데 체육대회의 의의와 또 어 오늘 성공적으로 잘 마친 어 소감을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하, 하게 되어서
저희 경남노회 남선교회 연합회 다음 세대를 위한 체육대회는 어, 룩반 기독학교 단기선교와 또 영어 캠프를 위해서 열리게 됩니다. 예, 또한 이 체육대회를 통하여 모든 회원들이 연합과 또 친교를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사이기도 합니다.
음,
이제 여기에서 수익금을 예, 우리 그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단기 영어, 예, 영어 캠프를 보내게 되는데 거기에 필리핀 룩반 기독학교입니다.
예, 예. 어, 사용을 하게. 아, 어디로 갑니까? 예, 예.
예, 약 뭐
아, 그러면은 여기 이제 우리 남선교회 분들의 자녀, 자녀분들을 보내는 그런 건가 봐요?
그렇죠. 물론 이제 남선교회 자녀들도 포함되지만 아직 그 부모님들이 믿지 않는 자녀들도 포함이 됩니다.
아, 어, 아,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고 있고 또 우리 그 남선교회 연합회가 전국 어느 노회 남선교회 연합회보다 선교에 앞장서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예,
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오셔서 맨 처음에 하신 일이 물론 교회를 세우고 또 학교를 세우고 또 이제 병원을 세워서 말 그대로 선교 교육 봉사를 하셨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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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거를 그대로 우리가 본받아서 어, 섬김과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다음 세대들이 룩반 기독학교를 다녀오면서 이렇게 간증을 들어보면 선교에 대한 새로운 어, 개념을 갖게 되었고 또 거기 룩반 기독학교의 그 학생들을 만나면 홈스테이를 통해서 굉장히 그들을 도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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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
예, 우리 저희 모든 남선교회 회원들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, 어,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어, 의로운 자라 하, 하시는 증거를 받았으니 하나님이 그 지-, 어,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시니라.
예,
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. 그런 각오로 어, 후대들이 정말 믿음의 선배들이 그 믿음을 말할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교를 하였다.
예, 예,
이런 체육대회를 열어서 새로운 선교 패러다임을, 패러다임을 개척하고 또 우리에게 이렇게 사용되었다는 것을 안다면 아마 어, 믿음의 선배들을 따라서 더욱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어, 친-, 어, 선교에 열정을 가지고 또 다른 지역에서 또 자기네들이 성장하여서도 선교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
예. 음,
예.
아, 예.
그리고 예, 오늘 또 그 너무나도 어, 체육대회가 모두가 다 한마음이 되어가지고 재밌었다 이런 이제 말씀들을 다들 하시는데 그렇게 그 되게 된 어떠한 그 뭐랄까 비결이 있다면 한 말씀만 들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예, 예,
어, 거기에는 이제 지교회 목사님들과 여태까지 역대 회장님들의 눈물 어린 기도의 예, 헌신과 봉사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
예,
또 그리고 너무 또 앞서서 열심히 또 준비를 해 주시고 많은 회원들을 또 독려해 준 우리 총무 최문옥 장로님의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.
예. 아, 그럼 또 인터뷰를 한번 따봐야 되겠네요.
예, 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어, 그렇죠. 예, 예, 예.
우리 그 경남 남성계 그 저 친선 체육대회가 이십일 회, 이십이 회 넘어서 오십 회, 백 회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투잡스티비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회장님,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